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알로사우루스도 안킬로에게 하직할지 2승에서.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천양입니다. 오늘의 쥬라기월드 에볼루션은 알로사우루스를 한번 부활을 시켜볼 건데요. 그 영화에서도 아주 잠깐 나왔었죠. 그 화산 폭발하고 이제 공룡들이 도망갈 때 이제 자이로스피어를 이제 습격하던, 쫓아오다가 화산재 받고 나가 떨어지는 약간 정말 그냥 엑스트라 같은 공룡이에요. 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로사우루스도 그 카르노타우루스와 마찬가지로 이제 그 알로사우루스의 그 이제 화석 시장이 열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게놈 채취를 해줘야 되는데 알로사우루스가 어디에 있지? 네, 알로사우루스가 여기 있네요. 예, USA 중간 이제 뭐 중부 지역이라 그래야 되나? 예, 요번에 폴른 킹덤에서 나왔던 공룡들은 그 화석이 그 많은 구역에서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한 구역에서만 나오는 거라 좀 많이 좀 기다려야 돼요. 이게 좀 짜증나네요. 굉장히 그 공룡 다큐멘터리나 약간 이런 쪽에서 이제 뭐 쥬라기 시대 사자다 해가지고 좀 많이 좀 언급이 되는 공룡이죠. 그래서 티라노만큼 좀 많이 유명한 공룡이라 빨리 빨리 저도 보고 싶네요. 부화가 됐을 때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네, 첫 번째 화석이 도착했습니다. 아, 알로사우루스 실화야? 야, 잠깐만. 이거 좀 쓰잘데기 없는 거 좀 다 팔겠습니다. 일단은 이런 거 이제 다 쓸모없거든요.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 알로사우루스는 두 개밖에 안 왔네요. 예, 그것도 좀 별로 품질이 좀 낮은 걸로. 일단 그래도 계속 채취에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탐사팀도 계속 다시 채취를 하게끔 보내주고요. 아, 알로가 여기서밖에 안 나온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기가노토나 이제 뭐 스코미모스 이런 대형 육식공룡들은 그 구역이 적어도 그래도 그 구역에서는 알로사우루스 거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저기는 이제 다른 공룡들이랑 좀 겹쳐 있어가지고 좀 나오는 종류가 되게 많아요. 게놈 이러다가 언제쯤 채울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하염없이 기다리고. 요번에는 그래도 최상 품질, 이제 최상 품질의 알로사우루스 DNA가 왔고요. 근데 하나밖에 안 왔어요. 아, 진짜. 네, 이런 좀 침전물들 같은 거 빨리 다 다시 팔고. 네, 지금 알로사우루스 이제 게놈이 50%는 넘었네요. 네, 이제 부화는 시킬 수 있지만 그래도 좀 요번 화석까지는 캐고 이제 이슬라 누블라로 가서 네, 이제 알로사우루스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번까지만 보죠. 네, 이제 마지막이 될 화석팀이 도착했습니다. 네, 한번 볼까요? 그래도 네, 좀 많이 갖다 줬네요. 네, 이렇게 해서 알로사우루스 지금 게놈 추출을 다 완료했고요. 네, 바로 이슬라 누블라로 가서 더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지금 알로사우루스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공격력 86에 디펜스 29.
그리고 인기도가 166이네요. 기본 이제 아무런 DNA도 건들지 않았을 때 한번 인큐베이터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화할 때까지 좀 시간이 걸리겠네요. 이제 바로 방사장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볼까? 와, 오, 오, 간지 나는데? 울음소리. 오, 뭐야. 아니 근데 진짜 이거 쥬라기공원 에볼루션 공룡의 눈은 주황색이 아니고서는 뭐 안 되는 건가? 다 주황색이야, 다 주황색. 일단 알로사우루스가 나왔으니까 한번 염소 먹는 거 한번 볼까요? 네, 일단 염소는 딱 한 마리만 넣어주게. 여기서 이제 놔두고 바로 demolition 해주면 이제 딱 한 마리만 나오거든요. 알로사우루스 왠지 한 입에 먹을 것 같아요. 와, 근데 야, 그래도 예쁘다 디자인. 약간 아크 알로사우루스랑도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 야, 이제 물 그만 마시고, 야, 좀 사냥 좀 해보세요. 예. 알로사우루스는 무리 생활을 하지 않고 혼자서만 생활하네요, 소셜이. 자, 보겠습니다. 과연 한 입에 먹을지. 오! 오, 한 입에 먹는다. 야, 근데 이빨이 진짜 굉장히 날카롭네. 약간 입도 많이 좀 긴 편이고요. 그리고 머리에 이게 뭐 뿔인가? 뭐 돛이라 그래야 되나? 아무튼 여기 부분에 이렇게 뭐가 나있네. 디자인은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듭니다. 예. 그 쥬라기 공원에서 나왔던 그 알로사우루스가 굉장히 어린 종이라 그랬었는데 이건 성체인가 봐요. 그러면은 이제 또 초식공룡 또 사냥하는 모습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갈리미무스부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갈리미무스 들어왔고요. 그래도 뭐 제일 그 쥬라기공원 1부터 나왔던 공룡인데, 예, 한번 알로사우루스가 과연 갈리미무스를 어떻게 사냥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 팔도 되게 긴 편이다, 알로사우루스는. 관심이 없네? 왜 안 잡아먹지? 뭐 뇌정지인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갑니다! 갈리미무스를 사냥하러 가는 알로사우루스.
<laughs> 화들짝 놀라고 죽는 갈리미무스. 근데 이거는 뭐 그냥 거의 뭐 똑같네요. <laughs> 갈리미무스 잡는 거는. 네, 얘는 되게 많이 씹는다, 먹을 때 모션이. 아, 근데 되게 예쁘다. 되게 심플하게 생겼어 얘가. 멋있긴 하네요. 맛있게 먹었어? 오케이. 두 번째는 이제 오리주둥형 공룡 한 마리 또 들어갑니다. 우리 카르노타우루스가 예전에 그 이제 안킬로사우루스 잡다가 그대로 이제 저세상으로 가가지고 육식공룡이랑 싸우지도 못하고 바로 네, 이제 그 영상이 끝났거든요. 아마 알로사우루스는 안킬로까지 딱 잡아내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까지만 보고. 네, 일단은 오리주둥형 공룡 들어갑니다. 이런 공룡들은 이제 육식공룡에 전혀 저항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아, 도망가야지. 뭐야, 숲 들어가지마. 오케이, 이제 냄새 좀 맡고. 오케이, 바로 갑니다. 과연 업어칠지 쓰러트릴지. 딱 기술은 두 개거든요. 육식공룡의 기술은. 보겠습니다. 업어치나요? 아, 알로사우루스 업어치는 힘은 없네요. 예, 티라노사우루스나 이제 스피노사우루스처럼 업어치지 않고 그냥 목만 살짝 꺾은 다음에 마무리 짓는 형식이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우, 참 많이 씹어요. 건강하겠어요. 오래 씹어가지고. 이제 마지막 결투, 안킬로사우루스. 마지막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일단 안킬로사우루스 들어갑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알로사우루스도 안킬로에게 하직할지 이승에서. 이제 호두망치 들고 갑니다. 오, 이제 슬슬 맞짱 모드 들어가야 되는데. 냄새 맡았고요. 맞짱 모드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공격 자세 나오고요. 과연 안킬로한테 한 대 맞았을 때 알로사우루스가 피가 몇 남나 볼게요. 네. 아, 물었습니다. 네, 먼저 선제 공격에 성공한 알로사우루스 한 대 맞습니다. 오, 그래도 그렇게 크게 많이 달진 않네요. 두 대, 아, 두 대 연속. 이건 에반데요. 두 대 맞았습니다. 두 대 연속 맞았어요. 두 대 연속 맞았어요. 여기서 알로사우루스가 한 대 더 맞게 되면은 그대로 하직이거든요.
아, 알로사우루스! 이게 무슨 일인가요? Fallen Kingdom 출신 공룡들 왜 이렇게 약한가요? 안돼! 앙 헤드셋! 앙 기모띠. 아, 머리 연속 3대 맞고 첫대 때리고 그냥 또 죽어버리는 알로사우루스. 무슨 화석같이 죽었다, 야. 화석같이. 아, 아쉽네 진짜. 알로사우루스라고 나 되게 기대했는데. 우리 안킬로가 참 눈치가 없네요. 예, 두 번이나 그냥 육식공룡 그냥 때려 잡아버렸네. 이렇게 치면 진짜 티라노나 이런 애들이 진짜 강한가 보네요. 아, 제가 사실 인도미누스랑도 딱 대결 해놓으려고 지금 대기까지 시켜놨거든요. 그냥 얘한테 발릴 정도면 그냥 인도미누스한테는 그냥 한 대도 못 때리고 그냥 발렸을 것 같다. 네. 네, 이렇게 해서 한번 Fallen Kingdom 출신 공룡인 이제 알로사우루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 또 차차 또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댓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전 또 다음에 재미난 쥬라기월드 에볼루션으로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이바이. 요즘 말을 많이 더듬네.